시도 때도 없이 멍해지고 쓰라린 바람 하나 가슴을 지나가지. 그럴 때면 항상 버릇처럼 흘러내린 눈물 속에 너의 모습. 그렇게 난 너와의 이별만큼은 받아들일 수 없는가 봐.
예, 여러분들, 예, 샤시하고, 예, 콘크리트 면하고 깨끗하게 샤시 다 깎아냈고, 예, 콘크리트 면 다 갈아냈고 완전 무결하게 피착면을 깨끗하게 만들었어요. 이렇게 실리콘 뜯어놓은 걸 보는 게 아니고 이 깨끗하게 돼 있는지 접착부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. 예, 제가 뭐 유튜버에 보니까 댓글을 보니까 왜 그라인더질을 하냐 그 대답에 아주 대답을 잘, 잘했더라고요. 예, 휴대폰에 필름지 붙이는데 거기에 먼지가 있는 상태에 붙이는 거랑 먼지가 없이 깨끗한 면에 붙이는 거랑 다르죠? 예, 똑같은 겁니다. 이 완벽한 접착이 되려면 깨끗해야 돼요.
아직 나의 사랑, 아직 너의 향기 그 속에 살아가고 있으니까.
자, 여러분들 백업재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? 하얀 거. 예, 이 샤시는 움직여요, 움직여. 이 여름하고 겨울하고 온도차가 오십 도가 더 나요. 이게 온도차 때문에 열팽창 계속, 예, 늘었다 줄었다 이 샤시가 엄청나게 하고, 태풍이 불고 문을 꽝 닫거나 막 이럴 때마다 움직여요, 움직여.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부는데, 예, 이렇게 바람에도 잔진동을 한단 말이에요. 이 백업재가 들어가서 실리콘이 균일한 두께로 이면 접착이 돼야 그 움직임들 다 같이 실리콘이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다 잡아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아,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이십삼 층인데 아, 무서워 죽겠네 진짜. 빨리 내려가야 되겠네요.
누구야 누군지 말해봐. 그건 예전의 내 모습 아니잖아. 차라리 모든 걸 지우고 싶어. 너 하나 잊을 수 없다면 달라진 건 이별뿐이야.
여러분들 이 면이 보이시죠? 이 울퉁불퉁한 면, 이런 면들이 의외로 많아요. 이런 거는 커터칼로 이렇게 해서 썰 수도 없어요. 이런 면들은. 예, 이 면도 이제 그라인더로 제가 깨끗하게 할 겁니다.
다시 혼자 됐을 뿐이야. 이런 이별 없는 사랑
자, 여러분들 아까 울퉁불퉁했던 부분 잘 보이시죠? 깨끗하게, 예, 날렸죠? 수공구, 커터칼, 구두칼로 제거가 안 되는 부분들은 의외로 많아요. 생각보다 많습니다. 예, 깨끗한 피착면, 예, 실리콘이 붙는 자리, 여기, 여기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쉽진 않을 거야 그런 사랑. 어차피 이별 없는 사랑이란 없으니 이제 다시 누굴 만난데도 너와 같은 사랑할 순 없을 거야. 그래도 난 바람만 머무는 가슴 너의 빈자리 채워야 해. 아직 너의 기억, 아직 너의 추억, 아마 나 그리움에 지쳤나봐. 누구야 누군지 말해봐. 그건 예전의 내 모습 아니잖아. 차라리 모든 걸 지우고 싶어.